어, 지난주에 야외 예배를 통해 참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날씨도 좀 더웠지만 그늘과 신선한 바람이 불어와서 별로 더우지 않게 모든 순서를 잘 마쳤고요. 또 전사님 말씀도 은혜스러웠고, 뭐 식사는 말할 것도 없고, 그리고 식사 후에 게임도 아주 재미있게 진행을 했습니다. 어, 야외 예배에 대한 여러 가지 기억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또렷하게 기억에 남는 것은 일조가 줄다리기에서 우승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아, 일조가 주로 여자분들과 아이들로 구성되어져 있어서 부전승으로 결승에 올라간 건 정말 하나님의 크신 은혜였고요. 아, 더욱이 결승에 올라가서 아무도 생각하지 못하게 이겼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기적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제가 기억에 아주 또렷하게 남아요. 어, 결승전 첫 경기 일조가 이제 다른 조와 이렇게 붙었는데, 아, 예상대로 일조는 너무 우습게 지고 말았어요. 그런데 두 번째 경기부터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 게임에서 진 일조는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최선을 다했고, 한 게임을 이긴 다른 조는, 어, 제가 보니까 마음이 흐트러졌어요. 앞에는 진지하게 하는데 뒤에는 널널하게 이렇게 놀더라고요. 아, 하나 되지 못했습니다. 누가 이겼을까요? 일조가 이겼어요. 여자와 어린 아이들로 주로 구성되어진 일조가 이겼습니다. 제가 그걸 보면서 아, 일조의 승리는 하나됨의 승리였다 라고 제가 그렇게 생각을 했고, 제가 이제 그날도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서 아주 많이 나오는 단어가 있어요. 어떤 단어인지 아시나요? 하나라는 단어예요. 삼 절부터 육 절까지 하나라는 뜻을 가진 단어가 무려, 무려 여덟 번이나 나옵니다. 우리 신앙과 믿음의 공동체를 설명할 때 가장 많이 나온 단어가 뭐냐면 하나라는 단어예요. 어, 오늘 본문뿐만 아니라 성경은 하나 되어짐을 굉장히 강조합니다. 하나님도 한 분이시고 우리 믿음도 하나다, 우리 모두가 하나다 라는 것을 굉장히 강조할 뿐만 아니라 하나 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라는 것을 성경은 굉장히 많은 곳에서 보여주고 있어요. 어, 흩어지면 하나님이 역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 되어질 때 하나님이 역사한다라는 것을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 그렇게 하나 되어지는 것이 중요한데 왜 하나 되어지는 것이 중요한가, 이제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먼저 좀 신학적인 의미로서 제가 하나 되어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볼게요. 첫 번째로 하나됨은 하나님의 존재적 특성입니다. 하나 되어짐은 하나님의 존재적 특성이에요. 하나님 존재가 하나 되어짐을 굉장히 두드러지게 드러내고 있다는 거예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하나님은 한 분이신데 자기를 어떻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라고 표현을 하고 있어요. 우리지만 한 분이신, 이걸 뭐라고 이야기를 하죠? 어려운 말로 삼위일체. 하나님은 세 분으로 존재하십니다. 전혀 다른 세 분으로 존재하시지만 그러나 그 세 분이 반드시 하나가 되어져요. 하나래요. 그 세 분 안에 어떤 이견이나 분열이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존재적인 특성이에요. 세 분이지만 한 분이신. 그러니까 하나 되어지면 하나님의 존재적인 특성이에요. 그래서 오늘 본문 오 절 육 절에도 보면 주도 한 분이시요 하나님도 한 분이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세 분이지만 우리가 기억할 건 뭐냐면 그분이 한 분이시다라는 하나님의 존재적인 특징 때문에 하나 되어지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 되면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특징이에요. 하나님의 구원 사역의 특징. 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어요. 에베소서 사 장 사 절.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몸도 하나고 성령도 한 분이신데 너희의 부르심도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다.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이렇게 하나 되어짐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라고 이야기할 뿐만 아니라 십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하나 되어짐 속에 담겨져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 되어짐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존재적인 특징이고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하나 되어짐을 통해서 이루어 나간다. 세 번째로는 하나 되어짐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특징입니다. 굉장히 중요한 사역의 특징이에요. 에베소서 이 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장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 제가 읽어볼게요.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여기 둘은 뭐냐면 이방인과 유대인이에요. 그러니까 세상을 구분할 때 이방인, 유대인 서로 하나 되어질 수 없는 그것으로 구분되어진 세상에 오셔서 둘로 하나를 만드셨다라고 합니다. 원수된 곳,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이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새 사람을 지어 화평하게 하시고 또 십자가로 이 둘을 한 몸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가장 중요한 특징이 뭐냐면 하나 되어지게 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하나 되어지게 하고 이 땅에 구원받은 백성들이 하나 되어지게 하는 것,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특징이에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는 하나 되어짐은 성령 하나님 사역의 특징입니다. 성령 하나님 사역의 특징인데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한번 보십시오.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니까 우리 에베소서 사 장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누가 하나 되어지게 하신다고요? 성령께서 하나 되어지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의 존재적인 특성이요, 하나님의 구원 계획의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 되어짐이에요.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성령의 사역 가운데 굉장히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하나 되어짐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이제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그렇다고 한다면 그리스도인들이 드러내야 될 가장 중요한 열매 중 하나는 뭘까요? 그리스도인들이 드러내야 될 가장 중요한 열매 중 하나. 그건 하나 되어짐이에요. 하나 되어짐. 사 장 일 절을 한번 보실래요? 사 장 일 절. 일 장부터 삼 장까지는 어떻게 우리가 구원을 받았는가, 어떻게 우리가 교회가 되어졌는가를 설명하고 있고요. 그리고 사 장부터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를 이야기를 하는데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라 라고 이야기하면서 제일 첫 번째 등장하는 게 뭐냐면 하나 되어지길 힘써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아무리 영성이 뛰어나도 저는 하나 되어짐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은 건강한 그리스도인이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짐. 그래서 그리스도인에게 드러나야 될 가장 중요한 열매가 바로 이 하나 되어짐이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 되어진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게 뭘까요?
교회입니다.
교회예요. 한 믿음을 가지고 한 소망 안에서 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 거기가 뭐라고요? 교회. 그래서 교회에서 가장 두드러지게 드러나야 되는 특징이 뭐냐면 하나됨이에요. 하나됨. 그래서 제가 오늘 설교 제목을 이렇게 정했어요. 하나됨, 교회의 본질. 여러분 교회 하면 뭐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을 할 거예요. 뭐 말씀 선포, 성령의 역사, 뭐 다 이런 것들이 많지만, 그러나 교회가 가져야 될 가장 중요한 본질 중에 하나는 뭐냐면 하나됨이에요. 우리 교회 안에서 하나됨뿐만 아니라 교회가 교회끼리 하나님의 교회로서 하나 되어지는 역사들이 나타날 때 그것이 올바른 교회로서 이 땅에 세워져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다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건 뭐냐면, 성경이 이렇게 하나 되어짐을 강조한다라고 해서 우리 모두가 다 복제되어진 인간처럼 다 똑같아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건 아니에요. 우리가 다 다르잖아요, 지금. 그런데 다 다른 모습을 그대로 받아들이지만 그 안에서 하나가 되어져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거를 간접적으로 우리들 가운데 사 장 십일 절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사 장 십일 절 시작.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으니. 하나님이 주신 그 사람의 성향과 은사를 따라 그것이 서로 다 다르지만 그것이 존중되어지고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 일을 감당하게 하심으로 하나가 되어지게 하시는 하나 되어진 공동체, 그것이 교회이다 라고 어, 에베소서는 우리들 가운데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어, 이제 중요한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할게요. 하나 되어짐이 이렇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어졌는데, 그러나 하나됨을 이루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나됨을 이루는 건 결코 쉽지 않아요. 나와 다른 사람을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존중하며 같이 한 몸을 이루어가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걸 우리가 어디서 가장 뼈저리게 깨닫죠? 어, 이렇게 눈치채신 분들이 계세요. 이렇게 웃는 분들이 계신데, 심지어 이 땅에서 가장 가까운 사이인 부부조차도 한, 하나 되어지는 것이 쉽지 않아요. 여러분, 성경에서 결혼을 뭐라고 표현했는지 아세요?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로다. 이게 결혼인데, 이렇게 해서 결혼을 해도 한 몸을 이루는 것이 결코 쉽지 않아요. 제가 이제 이렇게 목회를 하면서 다양한 부부들을 만나지만 대체로 그렇더라고요. 부부는 서로 너무 다르더라고요. 제가 심방 가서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보면 우리 부부는 닮은 게 하나도 없어요. 뭐든지 다 틀려요. 저희 부부도 그래요. 우리 집사람이 한 번은 그런 얘기 했어요. 우리는 도대체 닮은 게 뭘까? 아, 우리도 그렇게 달라요. 그렇게 다름에도 불구하고 성경은 분명히 한 몸이 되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게 쉽지 않아요. 쉽지 않은 거 여러분들 다 아실 거예요. 우리 딸 지수가 항상 이제 우리 집사람과 저랑 다른 이견을 보일 때 항상 얘기하는 게 있어요. 아, 또 젓가락 이야기한다. 또 이런 얘기를 해요. 그게 뭐냐면 예전에 제가 태아무트에서 선교사 훈련학교를 할 때 특별한 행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손님들을 초대해서 이제 식사를 하게 되어지는데 그때 젓가락을 놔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그 문제를 가지고 어, 우리 딸과 어디를 가면서 얘기를 하다가 나는 젓가락을 놔야 된다. 우리 집사람은 왜 놓느냐. 그 문제를 가지고 이제 이게 풀리지가 않아가지고 계속 긴장감을 가지고, 여러분 젓가락 놓고 안 놓고가 뭐 중요한가요? 포크도 놓고 나이프도 놓거든요. 근데 이제 젓가락을 좀 놔야 되지 않겠냐? 젓가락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그 논들 뭐 세상이 바뀌고 안 논다고 뭐 세상이 망하나요? 그런데 그게 서로 풀리지가 않아서. 그래서 이제 우리 딸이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 젓가락을 가지고 이거를, 어, 그러니까 이제 아, 또 젓가락 이야기 하시네. 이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우리 집사람 의견도 맞고 제 의견도 맞아요. 그런데 그것을 하나로 만들기는 사실 쉽지가 않아요. 그렇게 하나로 만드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더군다나 한국 사람들은 단일 문화권에서 자라났어요. 그리고 한국 문화는 흑백 논리가 굉장히 강한 나라입니다. 여러분들 그거를 좀 이해하셔야 돼요. 한국 사람들은 유난히 흑백 논리가 강해요. 그래서 나랑 다르면 무조건 틀려. 아, 우리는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나, 나랑 다른 것은 다를 뿐일 수 있어요. 그것이 꼭 틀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나와 다르면 무조건 다 틀려. 그 문화 속에서 우리가 자라났기 때문에 우리가 그런 모습이 너무 많아요. 남편이 아내가 좀 다른 걸 제안하면 이건 틀린 거야. 다른 게 아니고. 우리가 그렇게 자라났기 때문에 그래요. 조심하셔야 됩니다. 바울도 그것이 결코 쉽지 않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셨어요. 그래서 삼 절에 우리 아까 읽어봤지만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사 장 삼 절 말씀 시작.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힘을 써야 돼요. 힘써서 지켜야 돼요. 그게 쉽지가 않거든요. 어, 그렇다고 한다면 서로 다름 속에서 어떻게 하나 되어질 수 있는가? 오늘 본문이 우리들 가운데 무엇을 제시하고 있는가? 네 가지 단어를 기억하시면 돼요. 네 가지 단어. 아, 한번 따라해 보실래요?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용납.
선, 온유, 오래 참음, 용납.
이 네 가지 단어만 잘 기억하시고 실천하시면 하나 되어질 수 있어요. 제 얘기가 아니고 성경에 그대로 나와 있어요. 사 장 이 절을 보시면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요 네 가지를 제가 짧게 소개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 겸손. 여러분, 겸손이 뭔가요? 겸손이.
성경에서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빌립보서 이 장 삼 절, 이 절 삼 절을 보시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잘 들어보세요. 마음을 같이하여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을 품어. 여기도 하나를 강조해요. 그런데 이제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겸손이 뭔지 아세요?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는 게 겸손이에요. 빌립보서가 이야기하는 겸손. 별로 마음에 안 들죠. 근데 그게 겸손이다 라고 아주 구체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우리 옆에 계신 분께 한번 이런 건 실천을 하셔야 돼요. 옆에 계신 분께 당신은 나보다 낫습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 그런데 아마 이걸 이렇게 하신 분도 계실 거예요. 당신은 나보다 낫습니다. 아? 그게 아니에요. 그러시면 안 돼요. 아? 나보다 낫습니다. 그게 겸손이에요. 저는 빌립보서 예전에 제가 성경 공부 인도하면서 제일 크게 어, 배웠던 게 이거예요. 겸손이 뭐냐? 아주 구체적으로 당신이 나보다 낫습니다 라고 고백하는 게 겸손이에요. 그 태도를 가지고 그 사람을 대하는 게 겸손이라는 거예요. 겸손하면 하나 될 수 있지 않을까요? 그렇잖아요. 당신은 나보다 낫습니다. 부부 관계이신 분들 계시잖아요. 이제 집에 가셔서 항상 고백하십시오. 당신은 나보다 낫습니다. 그러면 남편이 그럼 내가 너 더 나아 뭐 이렇게 얘기를 하겠어요? 그냥 그럼 아 그래요. 당신이 나보다 더 낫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하나 되어지는 거예요. 겸손. 그게 겸손이에요. 자, 두 번째 온유. 여러분 온유는 어떤 건가요? 온유는 보통 사람들이 좀 나약하거나 그냥 단지 부드러운 것 이런 걸 온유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성경이 말하는 온유는 그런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에서 가장 온유한 자다라고 평가를 받은 사람이 있어요. 혹시 누군지 아시나요? 모세입니다. 우리 정답맨, 우리 강세란 집사님. 모세. 성경에서 가장 온유한 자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민수기 십이 장 삼 절에 보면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러분 모세가 약한 사람이었나요? 모세가 힘이 없었던 사람이었나요? 그렇지 않아요. 모세는 굉장히 정의감이 강하고 다혈질이었던 것 같아요. 굉장히 열정적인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그의 모든 힘과 강함을 내려놓고 그는 순종을 했어요. 그래서 그가 온유하다라는 거예요.
힘이 없기 때문에 온유한 자가 아니고 힘이 있지만 하나님의 뜻 앞에 그 모든 것을 내려놓고 순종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가 온유한 자, 이 세상에서 가장 온유한 자가 되어졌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성경이 말하는 온유는 뭐냐면 내가 누릴 수 있는, 내가 행사할 수 있는 힘과 권한이 다 있지만 그러나 그것을 하나님 뜻 앞에 내려놓고 순종하는 것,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온유예요. 여러분들은 온유하신가요? 성격적인 거 말고 내가 행할 수 있는 힘도 있고 권한도 있지만 그것을 하나님의 뜻 앞에 내려놓을 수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진짜 온유한 사람입니다. 세 번째는 오래 참음. 오래 참음하면 생각나는 분이 있습니다. 누가 있나요? 하나님. 오래 참음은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성품이에요. 베드로후서 삼 장 구 절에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어요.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오래 참음, 하나님의 가장 중요한 성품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뜻 안에서 오래 참는 사람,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분이에요. 하나님의 성품을 가진 분. 하나님의 성품을 갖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아셨죠? 마지막으로 용납. 어, 용납은 제가 이렇게 표현을 했어요. 주님의 은혜를 담는 그릇이다. 용납, 다른 사람을 용납하는 것이 주님의 은혜를 담는 그릇이다 라고 저는 이야기하고 싶어요. 골로새서 삼 장 십삼 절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불만이 있으면 서로 용납하여 피차 용서하되 주께서 너희를 용서하신 것 같이 너희도 그리하고. 어떤 사람을 불만이 있지만 용서하고 용납하는 것, 주님의 은혜를 담는 그릇과 같은 것이에요. 용납이 그런 것입니다. 자, 네 가지 기억하시고 가셔야 돼요. 첫 번째 뭐라고 그랬죠? 겸손. 두 번째 온유. 세 번째 오래 참음. 네 번째 용납. 이 네 가지가 하나 되어짐에 중요하다. 제 얘기가 아니고 성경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성경이. 오늘 성경 본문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하나됨이 그렇게 중요한데 그 하나 되어짐을 이루기 위해서는 이 네 가지가 이렇게 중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난주 야외 예배 때 저는 교, 저희 교회가 참 고맙고 참 자랑스러웠습니다. 왜냐하면 또 일조 때문입니다. 다른 조도 사실 잘했어요. 그런데 요, 오늘은 일조가 선택을 받았습니다. 일조 때문에 제가 참 그 감사했고 자랑스러웠어요. 일조에 새로 오신 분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아마 그분들이 삼겹살을 구워 먹기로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런데 새로 오신 분들이 아는 분도 많지 않은데 삼겹살이 구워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좀 애, 이게 어색한 거예요. 뭐 서로 알아서 얘기를 하는 것도 아니고 남들은 밥을 먹고 있는데 그냥 거기서 이렇게 한쪽에서 기다려야 되는 이제 좀 약간 애매한 어색한 상황이 되어졌어요. 그때 일조 조장이었던 오창명 집사님이 기존 성도들이 갖고 와서 이렇게 같이 나눠 먹으려고 했던 그 반찬, 밥 이런 것들을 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 그분들을 불렀어요. 고기가 구워지기까지 먼저 이곳에 와서 같이 식사를 합시다. 그리고 일조 그 성도분들이 다 그분들을 맞이해서 이제 같이 먼저 그것을 식사하게 되어졌어요. 서로 어색하고 잘 알지 못하고 잘 모르는 사이지만 주님 안에서 한 몸을 이루는 작은 실천을, 어떻게 보면 큰 실천일 수 있어요. 내가 싸온 점심인데 이걸 다 내어놓아야 되는. 그래서 저희도 도시락 싸간 거 거기다 주고 다른 데 가서 밥을 먹게 되어졌는데, 아쉬울 수도 있고 왜 내가 이렇게 해야 되는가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일이지만, 그러나 그 새로 오신 잘 알려지지 않은 그분들을 환대함으로, 여러분 성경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환대가 구원받은 자의 가장, 하나님의 백성된 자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예요. 이방인들, 잘 모르는 사람들, 손님을 환대하는 것, 어, 차별 없이 그렇게 환대해 줌으로 어, 그분들이 함께 맛있는 식사 시간을 가지게 되어졌어요. 어, 지난 주간에 유광정 선교사님이 저희 교회에 오셔서 한 삼 박 사 일 정도 타우랑가에 보내셨습니다. 장로님 가정이 집을 개방하셨고 모든 식사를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다 이렇게 예약을 하셔서 대접을 해주셨어요. 선교사님 사모님이 가시면서 이런 이야기를 하셨어요. 내가 선교사가 된 이후에 이런 대접을 받아보긴 처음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그러면서 우리 선교사님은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어떤 팀이 오클랜드에 있는 어떤 교회 어떤 팀이 그곳에 왔다가 갔는데 나중에 와서 그 팀을 다시 만나자라고 했는데 삼십 몇 명이 왔는데 만남의 장소에 나가봤는데 딱 한 명 나왔다라고 해요.
저희 교회 성, 그 단기팀 다 같이 모여서 그 식사 때마다 모여서 같이 교제하고 나누는. 그래서 제가 참 감사하고 우리 교회 참 자랑스럽다. 기독교 영성은 참 다양할 수 있지만 저는 이 시대에 저는 이런 영성이 너무너무 필요하지 않나. 오늘 말씀의 근거에서 보면 하나 되어짐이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통해서 그렇게 중요하다라고 한다면 그것을 드러내는 삶이야말로 진정한 영성이 아닐까. 진정한 우리 교회의 영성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좀 잘 기억하시고 가셨으면 좋겠어요. 뭐 기도를 많이 해서 하나님의 응답을 받는다. 대단히 중요하죠. 그러나 그거 못지않게 하나 되어짐이 중요합니다. 어떻게 보면 그 모든 그런 어떤 종교성을 띈 그 영성은 결국은 이걸 위해서 존재하는 것일 수도 있어요. 그런 삶의 열매들이 여러분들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를 바라보면서 참 이 시대가 위험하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은 나와 다른 사람들을 향해서 벽을 세우고 그들을 차별하며 그들을 배척하는 모습들이 이 땅 가운데 너무 심각하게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신 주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이, 성령의 역사하심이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하나 되어짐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들 가운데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중요성을 우리가 깨닫고 하나님께서 우리들 가운데 행하신 그 구원의 은혜를 담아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어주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나와 다른 사람, 나와 좀 어, 다른 모습으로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서 그들을 품으셔서 한 공동체, 한 몸이 되게 하신 것을 기억함으로 우리가 겸손하고 온유하며 오래 참음으로 또 용납함으로 한 몸을 이뤄 나갈 수 있는 우리 거룩한 타우랑가 한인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그 일들로 인해서 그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가정이 하나 되어지게 하시고 부부가 하나 되어지게 하시고 교회가 하나 되어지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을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이 모든 말씀을 우리의 주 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교회 머리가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도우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신 은혜가 주님 안에서 한 몸을 이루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성도로 또 교회로 세워지길 소원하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머리 위에, 가정 위에, 이 교회 위에, 또 이 학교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